전역하면 안 돼요. 저, 저 죽어요.
네, 킬 켰어?
오천삼백 점 찍을 거야 오늘. 개빡겜 할게요 여러분들.
빡겜 해야 돼.
아 오늘 빡겜 하자.
나 오천오백 점 가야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가보자. 오늘 오늘 연승하자. 가보자!
바깥 발사운드?
사운드 내 바로 위에 붙어있어 하나. 있어요.
아, 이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야, 너 왜 너 왜 혼자 해 동우가.
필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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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폭, 폭 맞고 필 돼가지고, 얘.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왼쪽 아니야.
사운드.
나 잡았다냐.
지붕.
일 점 오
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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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
아 근데 이게 각이 존나 불리해가지고.
아니 동우가,
아 이거 아깝네.
네.
아,
아, 너 왜 혼자 푸시하는 거야? 상대 우각 잡고 있는데?
폭 맞고 딱 개피였, 개피여가지고.
온다 메인 도로.
아 확인. 그 위에 세운 애도 있다.
뭐야 싸운다 싸운다 얘네.
세우려고 하는 애도 있다.
싸 아니 교전 중이야. 해적이야 이거.
한 번.
한 차에 네 명? 한 차에 네 명 이거 사 번.
안 보여. 아.
바퀴. 바퀴 안 되나? 바퀴 깼어.
다 깼, 다 깼어. 차도 터뜨려볼게.
온다? 아니 안 죽어.
일 번 줬다 일 번.
아, 중간에 한 번, 이 번 중간에 있다. 아, 이거 이 번, 이 번에 있다, 이 번.
아니 이 뭐야?
아니 그거
네.
내, 아, 내,
브리핑 했잖아.
제 핑에
내, 아, 내려, 아, 내려와 있었어. 그거 말고 이 번에 있어, 이 번. 일 번 말고.
아 일 번이든 일 번이든
이기자. <clears throat> 고추 한번 끌어볼게요.
이 새끼 뭐냐?
안 알려줘도 돼요 완전히.
아, 오른쪽 차! 한 번 차, 한 번 차. 일어선다. 제발.
아, 네, 베리 베리 같은데? 한 대?
가든가 이거.
차 탔다. <clears throat>
하자 하자 하자. 기다려 기다려.
같이 먹어요. 아, 위에 뛰어다니다 정면.
야, 앞에 내 앞에 사람. 정면 사람. 이번.
이거 하자. 해버리자 그냥. 나 세게 갈게.
나무 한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나무 뒤로.
쳤다.
팀인데 그거? 우리가 잡았더니 스타디움?
아까 스타디움 같은 팀이다.
그래? 끝났어. 오른쪽. 사 대 사 대 삼인 듯?
포탑 돼? 포탑 돼?
나는 안 돼.
아, 포탑 안 돼, 애매해.
나, 나, 나 박는다, 이거. 다시 박아줘. 박자, 박자, 박자.
어.
아이, 왜, 동아, 너 왜 안 가? 너?
아, 나, 나, 나,
아, 씨발, 또 맞았다.
하나 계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아니, 아니.
야, 야, 왜 차를 안 타?
아니, 왜 차를 안 타는 거야?
차를 안 탄 건 뭐야? 아, 내가 계속 말하지 않았어. 근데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동우가? 차, 차 여기다 in circle 해놨잖아, 동우가. 하... 왜 나만 박는 거야, 진짜, 근데? 아, 좀 말을 맞춰, 말을. 아, 나 진짜. 아, 포탑 해줘, 내가 박을게. 이거 어려운 거야, 동우가, 이런 게?
미치겠네.
동우가, 너가 이 세 판 했잖아. 이거 세 판 너가 어떻게 죽었는지 봐봐. 나 세 판 해가지고 지금 삼십, 육십, 칠십칠 점 마이너스거든? 너가 근데 어떻게 플레이를 했는지 봐봐.
아, 답답해가지고. 전역하면 안 돼요. 저, 저 죽어요.
아, 왜 이렇게, 아, 아, 나 진짜. 아. 아니, 동욱이도 근데 여러분들, 동욱이도 최선을 다, 아, 최선을 다한 건가?
어, 소방서 왔니?
안녕하십니까.
여이.
너가, 너가 해야 된다.
<laughs>
예, 캠 켰어?
<laughs>
나이스.
핑 하나 길게 넘길게. 우측에 있다.
그러면 일단 삼 번 쪽 그 개인 들어.
아, 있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앞에 위로 동안 빼놨어.
필, 필.
잡아놨어.
어딘지 몰라. 아, 이걸 못 잡네.
어. 앞에 싸우는데? 왕관집에서?
알아?
아니, 왕관집. 왕관집 아니면 메인도로야. 이번 핑.
메인도로 쪽은 보이는 거 없어. 아, 있다. 쿠페. 싸움 쿠페.
오른쪽, 어, 오른쪽 삼 번 세 마리 올라있다.
아, 확인, 확인.
어, 확인, 확인. 어이, 일, 이, 삼 가능.
둘 정도 보인다.
어,
아, 필인데 저거. 이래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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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좀.
<laughs>
야, 내려간다, 오른쪽 아래.
야, 와봐, 와봐, 와봐.
이거 하자, 이거.
야, 필이야, 완전.
뭐야, 왼쪽 아래 호그? 호그 우리야?
왼쪽 아래 상대, 상대.
세차디.
천천히 하게, 천천히 봐줄게.
세차디. 아, 이게 대가리가 다 빨리네.
나이스.
나이스. 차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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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소리. 내 쪽 차?
아, 다.
버스, 버스.
한 대 더.
아, 버스 필인데.
커피까지. 커피 온다. 핑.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쿠페 지른다. 네. 차 더 지른다, 삼 번 F.
아, 그만 때려봐.
내가 안 위험하지? 이거 시간이.
차 터졌다. 쿠페 터졌다. 일 번. 일 번 기절. 야, 일 번 살리고 있어, 얘들아.
아, 파밍한데 안 보이구나.
일 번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저거?
걸리다?
그죠?
됐어.
이거 근데 나 오른쪽 올라오는 거 봐야 될걸?
됐어요.
나는?
나 이거 차로 밀게, 그냥.
어, 나는 이 번 봐야 돼.
여기 기절. 기절이고 일 번 친구. 양용이 박는 거 아니면 우리한테 올 텐데.
우측 감아요. 와요. 와요. 우리한테 와요. 오른쪽 감고 있어요.
내가 사줄게.
옵니다잉.
에마도 같이 온다. 양용 둘 타 있고.
쏘긴 해야 돼, 저거.
저 크랙이요.
얘 둘 타 있을 거야, 얘네.
맞아야 되는데?
나 챙겨줄게.
나 우측 크, 크랙이요.
온다, 이거.
형, 양용이 무시하고 그냥 에마 때릴 수 있나?
아, 나 무시하려고. 나 다 무, 나 다 무시하려고. 세우면 쏴줄게.
에마도 둘. 확인, 확인, 확인.
온다, 에마?
나 에마 세개 생각해볼게, 그러면.
어, 뭐야. 나, 뒤에 나를 봤는데, 양용이?
끝이야?
양용
두기자, 두기자, 두기자.
양용이 내 쪽.
터쳐줄게. 때렸어.
어.
아, 씨.
아니, 에마?
아,
양용피, 양용피! 어, 필이야.
에마 따라.
얘 피 아예 없어. 터트려봐. 그냥, 그냥, 그냥 필이야. 어, 빨리 좀.
나는 살릴 수 있어.
못 감았어.
맞아?
아, 뭐야.
맞아, 맞아.
차 타고 와줄 수 있나?
음, 가볼게요. 그래서 좀 넣어놓을게, 그러면.
뛰는 거 다 보이긴 해. 첫 번째 연막.
돌집 안으로. 뚫돌, 뚫돌 안으로.
잠깐, 잠깐.
못 가고 블루존 먹으면 되겠는데? 나이스.
북쪽에 찻소리, 북패.
어, 확인. 다시 지른대, 얘들아. 오른쪽.
어디?
이 번 쪽에서 이 삼 방향으로 진행하는 것 같아.
바퀴 맡겨라, 바퀴.
나 우리 항상 나가 있을게.
쭉 넘어갔어.
상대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다시야. 잠깐만.
나이스.
오, 오!
어, 세운 거 있다, 일 번.
아, 나 파는 먹을게.
하자, 이거. 얘들아, 나와봐.
집에 없어. 하나고?
어, 일 번, 일 번에 팀이 있어.
집, 이거 집 뺏길 것 같은데? 뭐야, 내, 내 거 차 어딨어?
뺏기고 있던 거. 왼쪽 창고. 그 코페 안에 안에 폰이 타던가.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바이. 아, 이 번 바이.
기절이야, 그거.
어디 기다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라스트. 그것도 기절, 그것도 기절.
이번 필이야, 이번 필이야. 하나 불러.
바위하고 그거 다 기절이야.
왼쪽 우루스.
왼쪽으로 올려도 되죠. 아, 지금 삼 번, 삼 번. 삼 번 백. 죽여줘.
이 번 기절.
나이스.
갈게.
엘티엠이다.
한타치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기절해, 몇 기절.
삼 번 쪽 같은 팀. 같은 삼 번. 왼쪽에서 에마, 에마 갑니다, 이거. 지금 삼 번.
어, 지금 삼 번 해마 감는 거 봐주러 갈게.
지금 삼 번 에마 같은 팀. 저 하나예요. 그냥 같이 지키면 될 것 같은데?
어, 어. 왼쪽 와봐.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지금 삼 번까지 왔어? 지금 봐요.
아, 아, 나 왜 뒤에 말이야?
한 대, 한 대 박아서 믿고 왔어.
까비, 까비, 까비.
뭐라고?
할게, 가지마.
아, 폭 까봐.
빼고 오는 거 봐줄게. 삼 번에 같은 팀 쏜다.
바꿨어?
아, 까봐.
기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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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그리고 삼 번. 지금 삼 번 F로 다 있어요. 삼 번 하나씩.
할게, 찍. 핑, 핑 바이.
아, 왼쪽 뛰어오는 거 아니었어, 방금? 해우소로 뛰어온 거지.
아, 헤어져서 오른쪽 뛴다.
필이야, 필. 하나. 기절, 기절, 기절.
아, 지금 핑 나무 뒤. 삼 번 나무 뒤.
하나, 링스다잉.
링스가 저 기절 당한 거예요. 링스 기절이야. 왼쪽 싸운다.
살려.
헤어서 쪽으로. 이거 아직 리버 못한 것 같아, 삼 번.
어, 그리고 이거. 내 앞에.
야, 앞에, 앞에!
머리 한 대.
대가리. 바로 앞에 이 번.
자, 폭 하나 길게 넣어놨어요. 헤어서 왼쪽 밀밭으로 감는다.
삥삥. 나 삥 맞았어. 만삥이야. 얘 푸시한다. 바위까지, 바위까지, 바위까지.
나 뒤에 오는 거 봐줄게, 나는.
아니, 올라갔다. 천이야.
기절이야, 기절. 바위 기절.
그리고 삼 번 쪽.
아, 그거 파일 하나 나와있다. 삼 번, 삼 번. 삼 번 파이 하나 나와있어.
선바위?
파이 위에 있었어요?
어, 확인, 확인.
십육 번 끝났다, 그래.
파이 기절.
어이쿠야.
실버 끝났어?
아.
저 왼쪽 쭉 가서 이거 헤어스 정리고 볼게요. 헤어스 하네?
꼭 갈게.
응,
나오는 것만 봐줘.
어, 씨발.
나 본다.
잡았어. 어?
제 우측이. 제 왼쪽이.
때려놨어?
야, 십, 야, 십육 번 안, 안 끝났어.
바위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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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저게 십육 번인 것 같은데?
제 머리에 바위 둘.
야, 바위 뛰어내려온다.
아, 머리 삼 번 이거 칠 번, 칠 번, 칠, 칠 번이다. 이거 다른 팀이야? 이거 기절.
이거 하나 바이디, 하나 바이디. 분발이었어, 분발이.
바위디가 어디야, 바위디가?
아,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다 먼저 뛰어오는 중.
필, 필, 필.
야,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아닌데?
하나 더.
쟤도 세 개.
오른쪽.
필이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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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개피, 개피.
거기 기절, 거기 기절.
아, 기절이야.
앵마.
씨.
다사.
내 앞에.
생각이 앞에?
쟤 쿠페, 형, 쟤 쿠페 맞지?
<laughs> 모르겠어.
보이요. 번호 바이 기자.
그렇지.
나 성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고생했어.
어, 그래, 꼬바 고생했다.
수고했어요, 다들.
어, 고생, 고생했어.
음, 고생했다.
와, 이거 봐. 와. 근데.